최종적으로 내가 준비해야 되는 보증금은 600만 원이에요. 600에 36만 원으로 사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주택공고 ASMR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의 아빠입니다. 오늘은 서울대입구역 역세권 청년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공유합니다. 여기는 SH, LH 이런 거 아니고 민간 공고예요. 민간이라 좀 비싸다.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오랜만이어서 한번 골라봤어요. 요건 포인트를 정리를 해놔봤습니다. 포인트 어디 갔니? 포인트만 간단하게 알아보면 소득, 자산, 거주지 제한이 없다. 일반 공급의 경우. 두 번째, 접근성이 좋다. 여기는 강남역이 집에서 17분입니다. 초역세권이에요. 서울대입구역 2분. 풀 옵션이다. 옵션이 대박입니다. 좋아요. 그런데 비싸다. 이게 좀 단점이에요. 그러나 그게 있지 않습니까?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은 기금대출이 중복이 돼요. 그래서 요거 이용하면은 보증금은 좀 걱정이 없으니까 포장을 해봤어요. 임대료가 비싼 거는 사실. 바로바로 봅시다. 요렇게 모집을 한다고 합니다. 서울대 입구 역세권 청년주택은 총 201세대예요. 요 중에서 민간 물량이 170, 특별공급 34, 170에서 34를 빼면 136이에요. 요 136세대는 소득, 자산, 거주지에 제한이 없이 그냥 신청할 수 있다. 제한이 없다. 우리한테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총 공급 물량이 201세대라고 했죠. 근데 민간이 170세대다. 그럼 나머지 31은 뭡니까? 공공이다. SH 물량이다. SH 물량 언제 나와요? 4월에 나옵니다. 이번 달에 나와요. 여기는 무조건 하세요. 여기 아주 대박이다. 왜 해야 되냐 봅시다. 요거 먼저 볼게요. 일반 공급, 소득 및 자산, 지역 요건 없음. 없다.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 방법. 소득순위, 지역순위 등을 따지지 않고 무작위 추첨을 통해 선정함. 랜덤으로 뽑는다는 겁니다. 연봉이 10억이든 통장에 10억이 있든 제주도 살든 그런 거 상관하지 않고 그냥 랜덤이다. 위치 보겠습니다. 위치 여기입니다. 오, 여기서 여기까지 2분. 1번 출구로 가도 2분, 2번 출구로 가도 2분. 2분입니다. 2분. 완전 초역세권이다. 이런데 이제 초라는 말을 붙여야 돼요. 초역세권. 또 더 좋은 거. 맛있는 게 너무 많다. 하남 돼지집. 맛있겠다. 오, 맛있는 거 너무 많아요. 여기 무슨 먹자골목인가 봐요. 상권이 좋다. 상권이 좋다는 거를 뭐 굳이 더 덧붙여서 말할 필요가 없는 게 이걸 봤어요. 스타벅스 하나, 스타벅스 둘, 스타벅스 셋. 스타벅스가 3개다. 더 말할 필요가 없죠. 상권이 아주 좋다. 대박이죠. 이 정도면. 어떻게 이런 데가 나왔는지. 역세권 청년주택의 힘이죠. 진짜 역세권이 나온다. 위치가 미쳤다. 강남역까지 얼마인지 해봤습니다. 집에서부터 잰 거예요. 집에서. 걸어가는 시간이 있죠. 지하철역까지. 집에서 강남역이 17분이다. 대박이다. 좋다. 어떻게 생겼는지 보겠습니다. 건물 이렇게 생겼대요. 높죠. 예쁘게 생겼다. 집 구조 두 가지인데 15형 이게 청년이고요. 30평. 집 크기는 좀 작습니다. 아무래도 지하철역 2분 거리인데 이거 여기 있는데 크게 크게 지을 수가 없잖아요. 이 주변에 아파트도 없잖아요. 여기 어떻게 크게 짓겠어요. 편들기. 먼저 청년에게 공급되는 15형 보겠습니다. 여기는 원룸이죠. 특별공급, 일반 공급 합쳐서 116명을 모집하고 옵션으로 빌트인 냉장고, 요거 냉장고입니다. 빌트인 세탁기, 하이브리드 쿡탑이래요. 인덕션이랑 하이브리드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laughs> 하이브리드 쿡탑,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있고 붙박이장 이렇게 있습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45%를 기준으로 이렇게 됩니다. 29만원, 36만원 좀 가격이 있다. 요거는 30평. 30평은 방이 있어요. 이렇게 신혼부부 54세대를 모집해요. 옵션은 동일합니다. 빌트인 냉장고, 세탁기, 하이브리드 쿡탑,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요렇게. 이건 좋네. 임대 조건은 45% 동일한 기준으로 요렇게 됩니다. 1억 300에 62만원. 묵직하다. 62만원. 임대조건 종류가 6가지예요. 6가지 중에 하나 고르는 겁니다. 20%, 25, 30, 35, 40, 45. 요거 6개 중에 하나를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고르는 건데 이런 문구가 있어요. 제시된 비율 외 임대보증금 변경은 사업주와 협의 가능합니다. 협의 가능합니다. 이거 이외의 금액으로도 협의할 수 있다. 그런 말로 보여요. 그러면 협의를 하면 요 임대료를 더 낮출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좀 혹해요. 이런 문구 때문에. 또 보증금은 5,400만 원 엄청 많죠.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은 보증금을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물론 걱정은 하셔야 되는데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게, 요 보증금의 반, 요 금액의 반은 무이자로 지원받을 수가 있어요. SH에서 무이자 지원이 됩니다. 또 서울시는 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이라는 그런 대출이 있어요. 서울시 대출이 영상으로 정리했었죠. 그걸로 요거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1%로 이용할 수 있어요. 그것도 좀 싫다? 그럼 버팀목 할 수 있는데 버팀목보다는 이게 좋습니다. 서울시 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이 얘는 90% 되거든요. 버팀목 쓰지 말고 요거 쓰자. 더 좋은 건 뭐냐? 요거 두 개를 중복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보증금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죠. 90% 되니까 나는 540에 29만 원에 사는 겁니다. 좋다. 무이자도 좋고 1%도 좋고 버팀목 어쩔 수 없이 이거 써야 된다고 하면 이것도 괜찮아요. 생애 한 번만 쓸 수 있어가지고 이거 이미 썼다. 그럼 버팀목 써도 됩니다. 아무튼 중복으로 되니까 보증금 걱정이 없다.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보증금 저도 5,400만 원이 없거든요. 있긴 한데 팔아야 돼가지고 그 코인을 팔아야 돼가지고 아무튼 이거를 자세하게 그 신청 방법부터 이자 계산까지 해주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분 아주 대단한 분이세요. 보나님이죠. 최보나님. 청년주택 대출상품 완벽 비교 구체적 금액 계산. 오, 이렇게 해주셨어요. 중기청을 받으면 어떻게 되냐? 월이자가 46,000 얼마다. 버팀목 받으면 이렇다. 버팀목이 안 좋다. 그래서 저랑 똑같은 의견이에요. 버팀목도 최저금리랑 최고금리로 비교해놨죠. 이자를. 대박. 또 무이자도 해놨고 서울시 임차보증금 대출 했을 때 그런 걸로 다 비교해주셨어요. 오, 이게 아주 짱이죠. 기금대출은 중복이 돼서 이렇게 두 개 이용하는 게 좋다. 베스트다. 또 한 가지 중기청도 되거든요. 중기청이랑 SH 무이자를 중복으로 받을 수도 있어요. 중기청 되시는 분은. 그러면은 여기 가장 저렴하다고 하십니다. 월 20,600원으로 보증금 해결하신 거죠. 금액은 좀 달라지겠지만 그래도 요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음대로 보여드리는 거 아니고 허락 받았습니다. 이분께 1월 17일 날 올려놨죠. 그래서 이제 허락해 주셨어요. 이거 진짜 최고니까 링크 남길게요. 또 이분 블로그에 가셔가지고 여기에 이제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아영이네 행복주택에서 블로그 소개돼서 보고 왔다. 그러면서 뭐 역세권 청년주택 거주하고 계시니까 아영이네 한번 출연을 해라. 집 구조가 궁금하다. 참여하시라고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이분한테. 또 그분도 있는데 그 조아님이라고 역세권 청년주택 살고 계신 분도 있는데 아무튼 그분 집도 가고 싶다. 그분은 한강뷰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중요한 거 이겁니다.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은 기금대출 중복이 돼요. 무이자는 무조건 받자. 이거 SH에서 해주는 무이자 무조건 받으세요. 이건 필수입니다. 필수. 여기 있잖아요. 무이자 신청 후기. 이랜드 신촌. 그렇구나. 여기 살고 계시네요. 서울대입구역 역세권 청년주택 정리하면은 임대료가 묵직해도 초역세권이다. 서울대입구역 도보 2분, 강남은 집에서 17분. 요게 좋고, 또 풀 옵션이죠. 몸만 들어가면 된다. 또 기금대출 중복되니까 보증금은 문제가 없고 스벅이 3개다. 상권이 미쳤다. 마지막으로 요 문구가 아주 관건이죠. 사업주와 협의 가능합니다. 오, 나쁘다고는 못할 것 같아요. 보증금은 무이자랑 기금대출 중복 받고 월 임대료는 협의를 해가지고 낮출 수 있다면은 좀 합리적인 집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막 지금 출퇴근하는데 두세 시간 걸리고 아니면 소득 조금 초과된 것 때문에 행복주택이나 청년 매입임대주택을 못 넣는다. 그럼 그냥 이거 들어가서 보증금은 기금대출이나 무이자 지원 받고 이거 협의해가지고 임대료를 낮추면 합리적인 거 아닐까요? 여기랑 뭐 저랑 상관없어요. 더불어 소득, 자산, 거주지에 제한이 없는 일반 공급 136호, 얘네들은 그냥 100% 추첨이거든요. 뭐 순위가 어쩌고 배점이 어쩌고 그런 거 없고 그냥 100% 추첨. 고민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추첨이다. 그럼 좀 편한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합리적이다. 또 좋은 거, 20층짜리 건물이라 그랬잖아요. 3층에는 코인 세탁실, 회의실, 북카페 요런 게 또 들어올 예정이래요. 또 거주기간은 최대 8년이다. 넉넉하죠. 특이사항 바로 보겠습니다. 특이사항, 청약통장은 없어도 된다. 역세권 청년주택은 청약통장과 관련된 제한 조건이 없습니다. 따라서 청약통장이 없어도 신청할 수 있고 또 당첨될 수 있어요. 들어갔다고 해서 청약통장 소멸하는 거 아니에요. 또 자동차는 없어야 한다. 이게 조금 단점이죠. 그러니까 모든 역세권 청년주택은 자동차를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지하철역이랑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2분 거리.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를 소유하지 않아야 신청할 수 있고, 이 자동차가 없어야 된다는 조건은 1% 지분이라도 소유하면 안 돼요. 예외도 물론 있어요. 장애인이 사용하는 자동차, 만 6세 미만의 자녀가 있어서 자녀를 위해서 있어야 한다. 그런 경우 가능하고, 생업용 자동차, 이륜차도 가능해요. 생업용이라는 건 이런 거죠. 내 소득활동을 이걸로 하고 있다. 그러면 차량 등록도 할 수 있습니다. 역세권 청년주택이라고 무조건 자동차가 안 되는 건 아니고 이런 예외사항이 있어요. 요거 충족하면 차량 등록할 수 있어요. 물론 증빙서류는 필요합니다. 세 번째 특이사항, 반려동물을 키울 수 없다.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단지 내 반려동물을 키울 수 없고 반려동물의 출입이 제한되며 적발 시 주의 조치 후 계약 해지될 수 있습니다. 요건 좀 아쉽다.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부터 볼게요. 일단 일반 공급이라는 게 소득, 자산, 거주지 제한이 없는 유형, 특별 공급은 소득, 자산, 거주지 제한이 있는 유형. 공고일 현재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인 사람이 결혼을 안 했고 자기 집도 없고 말이 좀 그러네. 무주택자고 자동차 무소유, 미운행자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소득 및 자산, 지역 조건 없음. 청약통장도 관계없어요. 이 무주택자라는 말은 나만 본다는 얘기예요. 세대 내 다른 구성원이 주택을 소유해도 신청 가능함. 괜찮습니다. 나만 없으면 돼요. 신혼부부. 신혼부부도 뭐 청년이랑 비슷합니다. 나머지 다 똑같고, 다른 사항. 신혼부부는 혼인 7년 이내여야 하고, 예비 신혼부부는 입주 전까지 혼인사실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신청할 수 있고, 이 신혼부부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예비 신혼부부는 그냥 각각 무주택자면 됩니다. 이게 좀 차이점이죠. 어쨌거나 일반 공급은 소득, 자산 이런 게 없으니까 편하다. 특별 공급이 이제 그런 제한이 있어요. 나머지는 다 설명했고 요거 두 개만 보시면 돼요. 소득이랑 자산 기준이 추가된 거죠. 어차피 또 소득은 1순위에서 마감될 거거든요. 이 표 이거 다 볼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1순위예요. 얘만 보면 됩니다. 그냥 우리는 주의해서 봐야 할 거는 요겁니다. 요거. 소득이 있는 경우, 없는 경우 요거만 보면 됩니다. 소득이 있는 경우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 해당 세대라는 말을 쓰고 있죠. 소득이 없는 경우 부모님의 월평균 소득을 보겠다. 요게 좀 차이점이에요. 여기서 이제 해당 세대는 뭐냐? 직계존비속, 자녀가 있진 않을 테니까 부모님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주민등록상 내가 부모님이랑 지금 세대 분리되어 있다. 그럼 나만 보는 거예요. 형제자매랑 세대 분리되어 있다. 그럼 형제자매의 소득은 제외하니까 나만 보는 겁니다. 여기 두 번째 소득이 없는 경우는 부모님을 보겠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등본상 이런 말이 없죠. 그러니까 세대 분리가 되어 있든 안 되어 있든 상관없이 부모님을 보겠다라는 뜻이에요. 이건 항상 아쉬운데 조건이 무주택자가 조건이잖아요. 이 무주택자가 조건이면 행복주택처럼 동일하게 그런 소득 기준을 적용해줬으면 좋겠는데 부모님을 본다는 게 좀 기분 나쁘다. 행복주택이랑 동일하게 해라. 당첨자 결정 방법. 일반 공급은 랜덤 100% 추첨이다. 특별 공급은 소득의 순위가 있지만 무시하고 요것만 보면 됩니다. 첫 번째만 보시면 돼요. 소득과 자산이 기준을 넘는다. 그러면 일반 공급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일반 공급 제한 없으니까. 특별 공급 순위 볼게요. 소득 순위는 그냥 1순위, 아까 그 금액이다. 볼 필요 없고 지역 순위 보겠습니다. 지역 순위, 관악구에 내가 살거나 대학이 있거나 직장이 있으면 1순위, 서울에 내가 살거나 대학이 있거나 직장이 있으면 2순위, 그 외 지역은 3순위예요. 다 중요하지 않고요. 예산 커트라인은 그냥 소득 1순위, 지역 1순위, 관악구에 거주하거나 대학이 있거나 직장이 있으신 분만 특별공급으로 하세요. 2순위까지 안 가요. 지역순위가 2순위인 분들은 일반 공급으로 하세요. 너무 조금 뽑잖아요. 그래서 2순위까지 갈 일이 없습니다. 냉정하지만 그래요. 일반 공급으로 하세요. 금액은 이 밑에 보지 마세요. 요 금액만 보세요. 접수는 4월 6일부터 19일까지 인터넷으로 신청할 수 있고, 당첨자 발표는 엄청 빨라요. 바로 그 다음 날이죠. 4월 20일. 왜 그러냐? 접수할 때 서류를 내야 되거든요. 입주는 5월 14일이라고 해요. 일정이 엄청 빠릅니다. 다음 달에 바로 입주죠. 40일 후에 바로 입주해요. 엄청 빠릅니다. 준비해야 할 서류 마지막으로 요거 보고 끝내겠습니다. 청년은 등본이랑 가족관계증명서 요거 두 개를 제출하면 되고요. 신혼부부는 요거 두 개에다가 혼인관계증명서 요거 제출하면 됩니다. 혼인관계증명서가 있어야 7년 이내인지 확인할 수 있잖아요. 예비 신혼부부는 배우자의 등본이랑 가족관계증명서 그리고 신혼부부 신청확인서 요걸 내면 된대요. 요렇게 하면 일반 공급은 끝. 특별공급은 여기에다가 추가로 소득 및 자산 현황 확인서 요것만 추가돼요. 제출은 메일로 합니다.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일반 공급과 특별 공급 동시에 신청할 수 있나요? 아니요. 일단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요거 제가 공고문에 없어가지고 물어봤어요. 제가 이때 잤어요. 엄청 늦게 잤죠? TMI. 다시 물어봤는데 답변을 안 주네. <laughs> 근데 왜 안 되냐고 생각하냐면 청약 신청 지금 할 수 있길래 회원가입 해가지고 눌러봤거든요. 근데 선택을 해야 돼요. 일반 공급이랑 특별 공급 중에. 그래서 일단 안 되는 것 같다. 또 이전 공고들도 안 되는 공고들이 있었거든요. 뭐 되는 공고도 있긴 했지만 아무튼 일단 지금 현재는 중복 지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분이 내일이라도 요거 읽고 답변을 주시면은 커뮤니티에다 올려놓을게요. 두 번째, 다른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에 살고 있습니다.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관계가 없어요. 그냥 민간이잖아요, 민간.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은 말 그대로 진짜 민간주택이에요. 그러니까 재청약 제한 이런 게 있을 리가 없습니다. 이 말은 뭐냐? 접수는 공짜, 마구마구 신청하자. 행복주택, 역세권 청년주택 공공 등 다른 임대주택과 중복으로 신청해도 되나요? 당연히 가능하죠. 민간이니까 중복으로 해도 된다. 접수는 공짜, 공고문당 한 번씩 마구마구 신청하자. 현재 세대분리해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특별공급으로 지원하고 싶은데 그래도 부모님의 소득을 보나요? 봅니다. 이건 지금 무소득을 가정한 건데 특별공급은 세대분리 여부와 관계없이 신청인이 소득이 없는 경우에는 부모님의 소득을 봅니다. 요게 좀 아쉬워요. 이 밖에 궁금한 사항은 여기 입주지원센터 번호가 있어요. 또는 아까 제가 카카오톡으로 했었죠? 그 채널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저는 서울대 입구 여기 역세권 청년주택이랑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제가 뭐 광고를 받은 것도 아니고 광고를 주셨으면 제가 열심히 알려드릴 텐데 그런 거 아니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이 가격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반 공급으로 한다 쳐도 보증금 반 해결되니까 3천만 원만 준비하면 되죠. 3천도 서울시에서는 무이자 지원 받으면 최종적으로 내가 준비해야 되는 보증금은 600만 원이에요. 600에 36만 원으로 사는 겁니다. 풀옵션 강남까지는 집에서 17분. 저는 합리적인 것 같아요. 무이자니까 3천만 원에 대해서는 이자 낼 필요도 없고 2,400만 원에 대해서만 1%로 이자 내면 되잖아요. 그거 뭐 얼마 된다고 계산해볼까요? 2,400만 원. 한 달에 2만 원이네, 2만 원. 그럼 38만 원에 사는 거잖아. 600에 38. 난 괜찮은 것 같아요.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8년 동안 집 걱정이 사라지는 역세권 청년주택, 이번 기회에 독립해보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또 아영이네 효과라고 있어요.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면 당첨된다. 이만큼이나 당첨됐습니다. 이분 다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서 당첨됐다. 믿으세요. 잘생기고 임자가 있는? <laughs> 감사합니다. 아저씨여가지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주무세요. 안녕히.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이렇게 끌게요. 코로나에 완벽 적응한 애기들입니다. 마스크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먹더라고요. 신기했어요. 얘들도 이제 적응했구나.
까꿍 우뚝 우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